안녕하세요. 사모꽃입니다. 찾아주셔서 감사드리고 환영합니다. 이번 영상은 여름철에 키우기 쉬운 워터코인과 부레옥잠을 소개하려 합니다. 보고 계시는 것이 돌절구에서 자라고 있는 워터코인입니다. 워터코인은 여름철 수경재배로 인기가 아주 많습니다. 흙에서도 잘 자라지만 물에서도 훌륭히 잘 성장합니다. 워터코인은 잎 모양이 동전을 닮았다고 해서 워터코인입니다. 영어로 워터가 물이고 코인이 동전이잖아요. 물을 좋아하는 동전 모양의 식물이라 워터코인이라고 했나 봅니다. 워터코인은 뿌리가 예민해서 물속에서 키우실 때 흙을 다 털어내지 않고 그대로 물속에 넣는 것이 좋습니다. 워터코인이 많은 꽃을 보여주고 있네요. 마당의 돌절구에 있는 워터코인도 흙이 있는 그대로 뿌리를 건드리지 않고 넣어서 꽃도 피고 멋스럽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 워터코인은 유월에서 팔월에 올망졸망한 작은 알갱이 꽃들을 피웁니다. 뿌리가 흙과 함께 물속에서 풍성해져 튼실하게 자라고 있네요. 워터코인은 통풍이 잘 되고 햇빛이 있는 곳이면 어디서든 잘 자랍니다. 제가 키워보니 반 그늘에서 더 잘 자라는 것 같아요. 처음엔 잎이 십 원짜리 동전만 하더니 지금은 오백 원짜리 동전만 해졌어요. 이것은 부레옥잠입니다. 찌그러진 항아리 위에 있는 어항 속에 있습니다. 부레옥잠은 흙에 심어도 좋지만 관상용으로 어항이나 돌절구, 도락에 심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마당에 있는 부레옥잠은 구피가 살고 있는 어항 속에 있습니다.
부레옥잠도 키워보니 반 그늘에서 더 잘 자라는 것 같아요. 사월에 부레옥잠 네 개를 샀는데 그 뿌리에 물 달팽이가 살고 있었던 모양이에요. 지금은 달팽이들과 구피가 같이 살고 있습니다. 통풍이 안 되고 햇빛이 없으면 뿌리가 썩기 때문에 환경 조건이 맞아야 잘 자라고 꽃도 핍니다. 구피와 함께 있어 구피 먹이로 인해 물이 탁해지고 뿌리가 썩을까봐 일주일에 한 번씩 물을 갈아주고 있습니다. 부레옥잠도 번식력이 좋아 새끼를 많이 칩니다. 부레옥잠 뿌리가 산소 공급을 해주기 때문에 구피들을 아무런 장치 없이 키우고 있습니다. 지금 한 달째 마당에서 무럭무럭 자라고 있습니다. 귀여운 새끼들이 보이시죠? 잎이 반짝반짝 참 귀엽습니다. 잠시 감상해 볼까요? 한 달 된 구피 새끼들도 아주 귀엽죠? 이곳은 구피 어미들이 있는 어항입니다. 이곳도 마찬가지로 부레옥잠이 있어서 산소가 공급되어서 다 큰 구피들이 행복하게 살고 있습니다. 부레옥잠은 겨울에는 대부분 죽기 때문에 봄이나 여름에 새로 사서 키우는 것이 좋습니다. 부레옥잠은 여름에 꽃을 피우는데 꽃의 수명은 하루 정도밖에 안 됩니다. 꽃이 지면 지저분해지니 꽃줄기 부분만 잘라주는 것이 좋습니다.
부레옥잠을 집안에서 키우실 땐 실패하기 쉽습니다. 통풍이 잘 안되고 햇빛이 충분치 않기 때문이죠. 부레옥잠을 꽃집에서 사오셨을 때 바로 직사광선에 노출시키면 안됩니다. 하우스에서 키우던 거라 직사광선에 잎이 탈 수 있습니다. 반 그늘에서 키우면서 햇빛에 적응을 시킨 후 햇빛이 잘 드는 곳에서 키우시면 꽃도 보고 매일 푸르른 잎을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항아리 뚜껑에 물고기와 함께 키워도 운치 있겠죠? 여름 내내 시원하게 화초를 보시고 싶으시다면 워터코인과 부레옥잠을 키워보세요. 매일매일 기쁨을 누리실 겁니다. 하나 더 추천을 드리자면 물배추도 있습니다. 영상을 준비하면서 보시는 분들이 잠시나마 시원함과 편안함을 느끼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간절했습니다. 무더운 여름 건강 챙기시고 작은 것에도 감사하며 기쁨의 하루 되세요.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